너무 추워요.
바람이 더 불어서. 안녕. 몇 박 며칠로 갈까?
한 13박 14일.
커트 커트 커트. 안녕. <laughs> 누나 코자 안녕. 우리 가자. 아니야. 야. 쿠키. <laughs> 쿠키. 예쁘다. 여기는 여의도.
어디죠?
여의도 한강공원이에요.
뭐 여기 들었다가 어디 갈 거죠?
어디였죠? 더현대 서울 가야 되고.
딱 좋은데?
돗자리 크기가?
우와, 잘났다.
우와, 예쁘다. 응. 아, 진짜 진짜. 가려워?
까꿍.
키야. 키야. 이리 와. 안아. 누나 안아.
Yeah. So many people.
줘. 넣었어?
넣었어.
누나 세수시켜주지만 그만. 이리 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사랑하는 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두려워 마 사랑이야. 어느새 날 감싸는 포근한 느낌. 아.
키야 이리 와. 키야 여기 가보고 싶어?
파스타인데 둘 다 크림이면 살짝 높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럼 새우랑 칠리 아니면 로제랑 칠리 어떡할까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아니 이제 이거 빨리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우리 이대로 그냥 다 그냥 놀자.
부산 가, 부산?
새벽까지 놀자 어때? 저 언니 이거 찍어. 지상철, 지상철 찍어, 지상철. 빨리 빨리. 아, 진짜
찍었어? 너무 좋은데? 대박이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지금 거의 여신이야, 여신. 그대로 가만히 있어, 진짜. 나 봐봐, 나 봐봐. 아, 약간 돌아볼 때 너무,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머, 어머, 지금 바람이 그냥 거의 이효리 바람 그 뭔지 알지? 어머, 어머, 청순해, 청순해.
아니 여기 날.
아, 네.
두 개도 아니고 하나.
왜 끝에만 잘라? 그거 뿌려 먹어, 엄마.
이거 너무 달지 않을까?
아, 그래.
예뻐. 아이 예뻐. 어? 좋아? 쿠키 좋아? 이거 좋아? 천구에 맺혀 우리 만남 씨앗들처럼 이제는 내일로 나아갈 시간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게. 난 너로 인하여 너로 인하여 너로 인하여 달라졌어.
근데 이렇게 하는 건 좋은 것 같아. 어. 붙인다? 기아 졸려?
눈 봐봐.
어김없이 뜨는 태양 짙은 어둠에 갇혀 볼 수 없던
없었던 태양
오랜만에 맞이해 세상 사람들 목소리 모두 들리지 않았어. 허공 속을 떠도는 메아리만 들렸어. 오늘과는 달리 이 세상은 언제나 변함없이 돌아가 세상과 함께 가든 이대로 멈춰있든 내일은 다시 찾아올 거야.
어, 좋은데요?
나 안 나왔어? 누르자마자 나온 건가?
달릴까? 다 먹었어? 안 하죠? 안 하죠? 안아달라고? 안 하죠? 안아달라고? 안 하죠. 응? 잘렸어. 안 잘릴 줄 알았는데.
기다려.
에게. 어디를 가는 보트일까요? 너무 멋있다.
우리 얼른 가야 돼.
삐바삐바빠삐빠삐바삐바빠삐빠삐바삐바.
아니 무거울 것 같아. 그러니까.
금방 올라와요.
아니 새우 못 먹은 사람.
어. 와.
안 갔잖아.
맞아, 나도. 여기 들어가면 얼마나 기쁠까? 언니 한번 들어가 봐도 돼?
어.
진짜 예뻐. 다민아, 너 왜 이렇게 잘 봤어?
짱 잘 파지?
나나나나나.
안녕.
이제 집에 가면서 차에서 자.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졸음가에서 중간중간 그냥 쉬어버리겠네.
밥을 먹어가지고.
많이 졸을 수 있겠다.
그래야지.
맛있어?
왼쪽 봐. 그러고 이만큼 인상적이 아니었어.
아, 맞네, 맞네.
어, 맞네?
하룻밤 열정으로 태어나 내 선택이 당신들에게 밤 열정으로 태어나 세상에 가짜로 숨 쉴 바엔 나로 살고 부서지겠어.
뭐?
응, 응.
다 알지.
왜 갑자기 벌떡이야?
너 만날라.
맞아.
내 선택이 당신들에게 이해되지 않는다면 날 어떻게 해도 내 선택이 당신들에게 이해되지 않는다면 날 어떻게 해도 좋아. 이해되지 않는다면 날 어떻게 해도 좋아. 나는 나를 지켜낼 거야, 지켜낼 거야.
그래서 아니 그거 그 야도랑 그 진아 이제 바닷가에서 쉬고 있단 말이야.
아, 쉬고 있는 거였어?
어, 근데 이제 꼬리 이제 딱 갈라고 하는데 이제 얘가 물은 거야. <laughs> 이게 진아야.
네. 선생님 결혼하셨어요?
저 이혼했어요.
몇 번 치는 거야 이렇게?
이 색깔대로.
이거 색깔대로 이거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거 나오면 이거대로 파란색이나 하얀색 하나.
잘한다.
떨어질 것 같은데?
잘한다. 이거 두꺼비야.
맞아. 제 여성. 어? 짱구예요.
헐.
맞나?
와, 요즘 짱구.
5월 말이었는데 그 3월 중순.
근데 이게
그러면 우리는 300만 원 주고 싶지만 100만 원밖에 못 줘야 했는데 천하는 알아서 그 학생운영팀에서 저기 장학금을 아니, 대출금을 상환을 해줬어.
괜찮아.
엄마가 사람이랑 눈 맞추면 안 돼.
또 왔다.
가자.
야,
머리 색깔이 밝아졌어.
샤워하셨어요? 아, 예뻐.
집에 가서 목욕해야겠네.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선풍 소리부터 틀리구만.
응?
동영상 아니야?
응. <laughs> 너무 맛있겠네.
안녕하세요.
예쁘지?
내가 들어줄 거야.
아, 그래.
아니, 너
누나 화장할 건데.